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콘텐츠 제작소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강의는요, 굉장히 짧고 굵은 강의인데요. 바로 비디오 역방향으로 재생하기입니다. 네, 저희가 영상을 다루다 보면은 역방향으로 재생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비디오가 거꾸로 재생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짧고 굵은 강의입니다. 자, 미디어 파일을 갖고 올 건데 제 블로그에 올려놓은 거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지금 어떤 소녀를 이렇게 놨는데요. 이 소녀가 걷고 있습니다. 잘 걷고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소녀가 거꾸로 가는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영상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도구, 파워 도구, 비디오 역방향. 네, 그리고 이거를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 모든 부분에 이 소녀가 전부 다 거꾸로 가요. 네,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다시 실행 취소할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정 부분에서 얘가 뒤로 갔으면 좋겠어 하면은 그 부분을 이렇게 가서 여기서부터 컷 하고 끊어주세요. 컷 해서 이렇게 뭔가 끊어주시고, 네, 이렇게 컷 하신 다음에 이거를 역방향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X를 하면 지금 이 부분만 역방향이 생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재생해 볼게요. 네, 이렇게 그 부분만 역방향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강의 마치고요. 스타콘텐츠 제작소 비디오 역방향 재생하기, 네, 잘 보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